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천십구 년 한가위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 제가 오늘은 어, 좀 특별한데 추석 명절 기간인데 원래는 영상을 찍지 않고 좀 쉬려 했는데요. 아, 특별하게 또 좋은 컨텐츠 여러분들과 이런 이런 컨텐츠를 공유를 하면 좋겠다 싶어서 어, 급하게 지금 잠시 또 혼자 방에 와서 오랜만에 또 제 매장이 아닌 어, 집에서 촬영하게 됐네요. 조용하게 어, 매장이 아닌 집에서 어, 잠시 시간을 내서 짬을 내서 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용은요, 아, 제가 어제였죠. 어제 오랜만에 어, 대구에서 친구들, 오랜만에 여러분들도 추석 명절 기간에 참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게 되죠. 고향에서 친구들 보게 되고 반가워서 술도 어제 사실 좀 늦게까지 먹었는데, 어제 거기서 이야기를 막 서로 나누다가 제 친구, 또 저와 같이 또 부동산 투자를 뭐 많이 하고 있는 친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투자를 어, 아파트를 매입해서 지금 월세를 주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에게 좀 문제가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이 듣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도중에, 야, 이 컨텐츠를 너의 그 영상 또 너 그 채널에 올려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어제 관련 간략하게 그 사례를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드리고 어떻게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었는가를 앞으로 순차적으로 잠시 잠깐 이렇게 좀 소통할 수 있는 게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좋은 또 정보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지금 사례는요, 제 친구, 아직 미혼인 친구인데 정말 착실하고 아직까지 그 좋은 대기업에 구매해 있는 L, L모 대기업 아시죠 여러분들? 거기 정말 열심히 일하는 친구인데요. 아, 빨리 이 짝을 찾아야 될 건데 올 추석에도 어른분들, 친척분들 만나서 자주 또 안 좋은 소리 계속 듣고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하여튼간에 그 친구들 만났는데 그 친구가 한 사 년 전에 그 아파트, 어, 신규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서 이제 그때부터 월세를 계속적으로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상태인데 그 친구가 참 운이 없게도 들어보니까 첫 세입자하고도 조금 문제가 많았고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정도 세입자를 받았는데요. 이분하고도 지금 상당히 트러블이 있다. 어제 그 얘기를 고민을 토로하면서 혹시나 방법이 없겠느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그 어떤 내용이냐면요. 지금 사실 제가 보증금을 정확하게 못 들었는데 이천에 한 육십이었나 칠십이었나 보증금을 받고 있는 상태였는데 계약금을, 그리고 계약은 한 일 년 전에 어, 지금부터 일 년 전에 계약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 오고 있는 상태인데 첫 몇 달은 이렇게 뭐 월세를 잘 내시다가 세입자분이 그 뒤로 한두 달 있다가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한 일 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을 지금 월세를 입금을 하지 않고 있다. 지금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첫 드는 생각이, 아니 그때 두 달, 세 달 보통 입금이 안 되고 월세 연체가 되면 보통 문자를 드리거나 전화를 해서 상황이 어떤 어떤 상황인가, 왜 지금 월세 입금이 잘 안 되는 상황인가를 물어보고 상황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그때 어떻게 했냐 친구에게 이제 물어봤더니만 그때 이제 연락을 하고 했는데 그때부터 연락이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화도 드렸는데 전화도 안 되고 문자 답장도 없고 카톡을 드렸는데도 카톡 답장이 없고, 그래서 심지어는 찾아가 봤다 하더라고요. 그 찾아가 보니까 문을 두드렸는데도 사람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우리 밤에 보면 그 창문으로 보면 불이 켜진지 안 켜진지 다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불은 켜져 있다는 거예요. 불은 켜져 있고 그 아파트, 그 제 친구의 아파트 옆집에 사는 그분에게도 실례가 되겠지만 이제 초인종을 눌러서 그 상황을 물어보니까 옆에 사람이 살고 있다, 봤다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전화, 전달받고, 아, 이 사람이 지금 뭔가 의도적으로 피하고 있구나, 제 친구를. 그래서 이게 계속적으로 내겠지 내겠지 하다가, 그러니까 또 왜 지금까지 기다렸냐, 왜 어떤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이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냐 하니까 보증금이 그만큼 남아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이천만 원인가 정도 보증금인데 지금 그것을 뭐 이게 안 내더라도 여기서 까면 되니까 뭐 이렇게 그냥 조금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다. 그런데 계속적으로 지금 일 년 이상 되고 아직 계약기간 일 년 더 남았는 상황에서 이것마저 더 지나가게 되면 보증금은 완전 다 날아가 버리는 거고, 또 문제가 뭐냐면 이 제 친구한테 아파트 관리소에서 전화가 왔다는 거죠. 왜 전화가 왔냐면 지금 사시는 분이 그 우리가 아파트 사면 관리비 내지 않습니까? 뭐 어떤 수도세도 내야 되고 전기세도 내야 되고 각종 관리비를 내는데 그것마저 계속 몇 달이 연체가 되면서 관리소의 그 직원분이 또 찾아가서 지금 빨리 이거 내야지만 전기라든지 수도가 정상적으로 공급이 된다, 이렇게까지 해서 몇 달 동안 추궁하고 계속적으로 뭐 이렇게 했겠죠. 빨리 내라 내라 문제가 생긴다 해서 겨우 최근에 받아냈다는 그런 연락도 그 세입자분 그런 상황을 관리자, 관리소 직원분한테 통해서 제 친구한테 연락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황을 두고 와, 정말 이거 문제가 심각하구나, 쉽지 않은 상황이다. 그래서 혹시나 네가 뭐 어떤 좋은 해결책이 있느냐, 저한테 이제 그 친구가 물어보면서 거기 있던 다수의 친구분들도, 친구들도 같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단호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예전에도 저도 저번에도 제가 영상 한번 찍은 대로 그 저도 이제 예전에 원룸 세입자분이 몇 달 동안 그 돈을 월세를 계속적으로 안 내는 바람에 제가 내용 증명도 못 내고 법적 소송 직전까지 갔다가 거기서 해결이 돼서 어떻게 잘 이렇게 끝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로 내용 증명을 한번 작성을 하는 걸로 이제 친구랑 여러 가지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본인도 내용 증명에 대해서 알아보긴 봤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용 증명 대신에 쓰는 양식이라든지 거기에 들어갈 내용이라든지 잘 모르겠다, 찾아봐도 어떤 내용을 넣어야 될지 정확하게 모르겠다고 해서 제가 어 제가 예전에 기억했던 그런 바하고 제가 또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급하게 친구한, 친구에게 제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내용 증명에 관련된 내용들, 어떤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야 되며 또 인터넷 사이트 찾아보니까 이 친구는 뭐 검색을 제대로 못해서 내용을 잘 못 봐서 정보를 못 봤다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엄청나게 정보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월세 연체 시에 임대인이 세입자에게 보내야 될 내용증명 양식 또는 서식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몇, 몇 개를 찾아서 지금 인터넷으로 찾아서 제가 카톡으로 보내줬고요. 또 제가 예전에 했던 그런 내용들을 또, 가, 또 간추려 가지고 친구에게 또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일단 또 추석 명절이니까 뭐 성묘라든지 여러 가지 행사, 또 친구들, 또 친척들 만나는 이런 가족들 만나는 행사가 끝나고 나서 이따가 작성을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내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용들을 다 넣고 제가 말, 말을 했죠. 단호하게 해야 된다. 이번에는 정말 이 세입자분이 그 이때까지 밀리는 월세를 내든지 또는 못 내면 지금 끝내고 나가든지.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런 우리 주거용 임대주택에서 법적으로 우리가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보면 세입자가 두 달 이상, 그러니까 이 기 이상의 금액에 해당하는 월세 금액이 연체되었을 때는 계약 해지를 할 수 있고, 집주인은 바로 계약 해지 통보 후에 집에서 나가라고 할 그런 법적 근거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 벌써 일 년 가까이가 밀렸다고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 친구는 법적으로 지금 계약 해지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또 더 걱정되는 게 뭐냐면, 보증금이 만약에 일 년치까지만 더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그때 가서 이 세입자가 이사를 나갈지 계속적으로 또 점유를 하고 이사를 나갈 데 없다, 돈이 없어서 이렇게 버틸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증금이 있을 때 뭐 그분의 상황이 안타깝고 뭐 어떻게 됐지만 그래도 남에게 피해를 주면서까지 내가 거기서 계속 주거를 한다거나 거기를 계속 점유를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무리 큰 상황이 있더라도. 그래서 또 중요한 것은 이 세입자분이 전혀 제 친구에게, 그러니까 이 집주인이 임대인에게 아무런 상황 통보라든지 지금 무슨 무슨 사정이 생겨서 지금 내가 월세를 못 내게 되는 사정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좀 기다려 달라거나 전혀 그런 연락이 한 번도 없었다는 것에 대해서도 의아하고, 내가 계속적으로 이 사람이 배려를 해줘야 되나 이해를 해줘야 되나 했을 때 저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호하게 보증금이 남아있을 때 이사를 내보내든지 지금 아니 완납을 하기 안 되면 뭔가 법적으로 소송을 진행해서라도 이것은 지금 여기서 반드시 끝내야 된다. 이 친구가 말은 안 해도 본인 스스로 술 먹고도 어제 얘기했지만 받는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이걸 초반에 두 달, 세 달 밀렸을 때 빨리 해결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미 그때 기한을 넘어간 거고요. 그래도 이미 이제 과거는 과거이고 지금 이제 이렇게 모여서 얘기한 대로 가장 최선의 해결 방법은 내용 증명을 일단 보내고 나서 거기서 또 다른 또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용 증명 형식을 보냈는데 일단 제가, 제가 또 말씀드리는 것은 그 친구에게 일단 얘기했죠. 저도 그렇게 했겠지만 예전에 제가 그렇게 했었거든요. 내용 증명을 바로 써서 보내기 전에 일단은 아까 제가 보내드렸, 그 친구에게 보내줬던 그런 내용 증명에 대한 서식과 거기에 틀에 맞는 또 그 친구의 상황에 맞는 양식을 다 수정해서 일단은 공식적으로 보내지 말고 사진을 일단 출력해서 사진을 찍어서 그분의 카톡과 문자로 일단은 보내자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런 이런 상황 때문에 뭐 세입자분이 더 잘 알고 있겠지만 이런 이런 상황 때문에 내용 증명을 곧 이제 그 세입자분에게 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한을 제가 주라 그랬습니다. 한 이번 달 말 정도, 구월 말 정도까지 지금까지 밀린 연체된 월세를 모두 완납하지 않는 시에는 지금부터 그때 가서 이제 이런 내용 증명을 공식적으로 내가 그 세입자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때부터는 모든 이제 그 이후 진행되는 뭐 명도사상, 명도소송까지 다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죠. 최악의 경우는 모든 법적인 절차라든지 그런 뭐 재반 비용에 따른 그런 손해 모두 세입자분에게 청구를 할 예정이다. 그 내용까지 제가 내용 증명 넣으라고 했고요. 그래서 단호하게 지금까지는 유야무야 뭐, 뭐 어떻게 내시겠지 계속적으로 시간이 뭐 몇 개월, 거의 일 년 가까이 지나왔는데 그것이 아니고 이제는 무조건 이 사람을 내보내겠다 또는 완납을 받겠다. 이거를 도 아니면 뭐죠. 그러니까 나가는 거 아니면 돈을 다 내든지 그래서 계약기간까지 살든지. 저는 좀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못 낼 확률이 높지 않을까. 관리비도 못 내는데 어떤 어떤 상황에 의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밀린 월세가 거의 한 몇백만 원 된단 말이죠. 그것을 낼 형편이 될까? 좀 의구심이 드는 거죠. 그래서 거의 나갈, 그러니까 내보낼 명도소송까지 생각하면서 단호하게 하자. 여기서 제 친구랑 협의를 하고 일단은 오늘은 내용증명 양식을 받아서 작성까지 해두고 이것을 사진을 찍어서 일단 내용증명을 보내기 전에 비공식적으로 내가 이런 이런 소송을 앞으로 진행할 예정이다. 이 명도 소송하기 전에 이제 내용증명 보내는 것은 법적으로 뭐 내가 내용증명 보냈다 해서 이것이 뭐 법적으로 뭔가 효력이 있다 이것은 아니지만 나중에 법적 다툼이라든지 법정 소송이 했을 때 어떤 그때 시발점이 되는 아주 문서가 되는 거죠. 그때 내가 이 내용증명 보냈다는 것은 이 법적 소송할 때 아주 큰 어떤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증거서, 증거로서 남겨둬야 된다는 말이죠. 공식적인 증거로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내가 지금 당신과의 계약을 지금 이제 해지할 바로 직전까지 와 있고 당신이 나와 임대차 계약서에 그걸 지켜야 될 의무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이, 이 내용증명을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이후에 모든 벌어지는 그런 재반 비용들은 당신에게 다 청구할 예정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내용증명을 작성해서 일단은 그것을 촬영을 해서 사진을 카톡하고 문자로 먼저 보내자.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로는 그걸 보내고 나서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연락이 왔다는 거죠. 그때 그 전까지 전화도 안 받고 문자라든지 카톡 답장이 없던 사람들이 단호하게 집주인 입장에서 내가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겠다고 딱 그 내용증명 양식을 사진 찍어서 보내고 나서는 거의 대다수가 해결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먼저 해보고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볼 땐 경우의 수는 보내고 나서 이 사람이 더 이상 널 내일 그런 뭐, 뭐 경제적인 그런 여건이 안 된다면 언제 언제까지 이사 기간을 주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 이사 기간을 나가고 뭐 남, 지금까지 남았던 모든 그 월세를 보증금에서 까고 나서 이분이 나가고 나서 또 나가기 전에 이제 이삿짐을 빼고 나서 집 상태를 봐야 되겠죠. 집 상태를 보고 문제가 없으면 남은 보증금을 이제 거기서 다시 다 월세를, 이때까지 남은 연체된 월세를 제하고 내주면 되고, 만약에 집에 문제가 있다, 뭐 엄청나게 집에 하자가 생겼다거나 뭔가 파손이 됐다거나 하면 그 비용을 제하고 나서 보증금에서 제하고 나서 나머지 돈을 그분에게 이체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최악의 경우 계속까지 이런, 이런 법적인 절차를 하지 않고 내용증명 보내지 않는 이런 것까지 하지 않고 있다가 보증금이 있기 때문에 계약기간까지 그냥 기다렸다가 그때 어떻게 되겠지 이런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보증금은 보증금대로 다 까먹고, 집은 최악의 경우겠죠. 집은 아주 엉망진창이고, 근데 나는 그 세입자는 더 이상 돈을 낼 여력이 안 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사를 또 그나마 다, 가면 다행인데 이사까지 안 가고 나 버팅기고 있다. 이사 갈 집이 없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갈 집을 구하고 내가 가겠다. 그러면 나의 정신적인 정말 엄청난 스트레스, 또 나의 그 정신적인 뿐만 아니라 재산적인 피해도 있겠죠. 계속적으로 나는 다른 정상적인 세입자를 들여서 월세를 받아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고 계속 점유를 하고 있고 나 이사 못 가겠다. 돈은 없다. 뭐 난 완전 뭐 멘탈까지 붕괴되면서 오만상 뭐 아무것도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지금 빨리 단호하게 하자. 이렇게까지 얘기가 되면서 오늘 얘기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진행이 됐고요. 앞으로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그 사진 내용 증명 사진 찍어서 보내고 나서 어떤 상황이 또 벌어졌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추가적으로 이런 비공식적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추석 명절 기간에 참 오랜만에 친구들과 가족들과 친척들 보면서 좋은 얘기도 하고 덕담도 하면서 좋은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참 친구들과 이제 어제 오랜만에 전 좋은 시간 늦게까지 가졌지만 그 친구의 또 고민을 또 듣고 뭐 한편으로는 되게 안타깝고, 아, 나 너 참 힘들겠다. 친구들이 이런 얘기도 좋은 얘기를 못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친구들이 모여서 해결책을 같이 논하고, 저도 제 나름대로 오늘 또 여러 가지 또 사례들을 찾아보고 제가 예전에 했던 또 생각을 하면서 자료들을 보내주고 하는 이런 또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친구가 저에게 또 정말 와, 친구밖에 없구나 챙겨주는 것은, 이런 또 얘기를 제가 또 들으면서, 아, 친구의 또 문제가 있으면 또 내가 또 친구로서 해결해 줄 수도 있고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게 또 그래도 추석에 또 어떻게 보면 또, 또, 또 하나의 좋은 추억이 아닌가, 또 서로 또 오랜만에 오랜 또 우정을 이어갈 수 있는 또 그런 매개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요. 여러분들도 이런 혹시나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있다면 반드시 그런 더 문제가 커지기 전에 빨리 단호하게 대처를 해서 더 이상 더 큰 문제가 되지 않도록 빨리 해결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요. 오늘은 어, 제 친구가 월세를 거의 일 년 이상, 일 년 가까이를 지금 못 받고 있다에 대해서 일단 일 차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다 진행 상황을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아직 어, 추석 명절이 조금 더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남은 추석 명절 기간 어, 가족분들과 또 친척 친구분들과 정말 의미 있고 좋은 시간 또 좋은 서로의 얘기만 하면서 기분 좋게 명절 기간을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 저도 가족들과 또 좋은 남은 또 명절 기간 동안 충분한 저도 또 휴식을 취하고 또 다음 주에 있을 또 매장 운영에 또 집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다크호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또 긴 영상 되었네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영상 오늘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